이집트 신 호루스. 호루스는 고대 이집트에서 하늘과 왕권을 상징하는 신으로 매의 머리에 왕관을 쓴 모습으로 묘사됩니다. 그는 죽음과 부활의 신 오시리스와 마법과 모성의 여신 이시스의 아들로 정당한 왕좌를 계승한 존재로 여겨졌습니다. 호루스의 가장 유명한 신화는 세트와의 대결입니다. 세트가 오시리스를 살해하고 왕위를 찬탈하자 호루스는 성장 후 아버지의 복수를 위해 세트에게 도전합니다. 두 신은 오랜 세월 동안 육지와 하늘, 나일강 위에서 싸웠고 이 과정에서 호루스는 한쪽 눈을 잃었습니다. 그러나 지혜의 신 토트가 그의 눈을 치유했고 이 눈은 이후 호루스의 눈이라 불리며 보호, 치유, 승리의 상징이 되었습니다. 결국 호루스는 세트를 무찌르고 신들의 재판에서 이집트의 정당한 통치자로 인정받았습니다. 이 승리는 질서가 혼돈을 이긴 사건으로 해석되며 파라오는 살아있는 호루스로 불리며 왕권의 신성함을 보장받았습니다. 호루스는 이집트 문화 전반에 깊이 뿌리내린 신으로 그의 눈은 오늘날까지도 부적과 상징물로 전 세계에 전해지고 있습니다. 더 많은 이야기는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